안녕하세요. 전국 부동산 개발 정보를 전문으로 전해드리는 지존입니다. 신규 철도망 개통 소식에 이어 에스케이그룹의 일조 원 투자 계획이 발표되면서 들썩이는 지역이 있죠. 부천시입니다. 에스케이는 부천 대장지구에 에스케이 알앤디타운을 조성해 에스케이 그린 테크노 캠퍼스를 건립한다는 계획인데요. 직주근접을 첨단 도시로 육성하려는 부천시의 구상에 힘이 실리게 됐습니다. 올해로 시승격 오십 주년을 맞아 부천 오십 년의 두드림, 미래 백 년의 큰 열림이라는 슬로건을 내건 부천시는 각종 개발사업과 신규 교통망 개설, 투자 유치 소식 등을 알리며 과거의 이미지를 벗고 경쟁력 있는 도시로의 힘찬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오십삼 점 오 제곱킬로미터로 경기도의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인구수는 경기 전체의 약 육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인구 밀도가 높은데요. 경기에서 여섯 번째로 작은 도시이자 여섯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지난 삼월 주민등록 현황 인구는 칠십팔만 칠천팔백십삼 명인데요. 저출산 영향으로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수도권 대표 공업도시였던 부천시는 경인고속도로 개통으로 산업구조가 변화되고 공장들이 주변으로 이전하면서 점차 베드타운으로 전락했는데요. 서울, 인천으로 출퇴근 교통이 편리하고 매매, 전월세 등 가격 측면에서 진입장벽이 높지 않은 것도 부천 인구 밀도가 높은 이유입니다. 부천시는 지난해 국토부가 주최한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도시대상에서 종합평가 이 위인 국무총리상을 수상, 특히 경제부문 일 위에 이름을 올려 주목받았는데요. 지난해 세계 이 위 반도체 기업인 온세미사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사천억 원 투자를 약속하는 등 성과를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부천은 풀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신도심, 원도심 간 불균형 해소도 시급한데요. 부천시는 최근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중동 신도시, 원도심 재정비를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 참석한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재정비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최대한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인근 김포공항으로 인한 고도 제한도 원도심 재건축 재개발을 가로막는 요인인데요. 밀집된 주거시설을 고도화해 해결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부천의 교통은 서울과 인천 사이에 위치해 주로 동서 방향으로 발달됐는데요. 제일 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전철 일 호선과 칠 호선이 통과합니다. 향후 대곡소사선, GTX-B 노선, GTX-D 노선 등이 개통되면 남북 방향으로의 교통 여건도 개선돼 부천 시민의 생활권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 밖에 대장홍대선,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등 부천의 교통 호재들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삼성이 반도체 공장을 처음 시작한 곳이 바로 부천인데요. 공업도시이던 부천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부천국제만화축제, 부천세계 비보이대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등을 개최하며 문화도시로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최첨단 도시로의 변화를 꾀하고 있는데요. 서울과 인천의 끼인 도시가 아닌 김포공항과 인천국제공항을 품고 있는 대도시를 양쪽 날개 삼아 중심 도시로 거듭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부천에서 진행 중인 개발 사업들을 살펴볼까요? 삼 기 신도시인 부천 대장지구는 대장동, 오정동, 원종동, 삼정동 일대 삼백사십일만 구천오백사십사 제곱미터에 사조 이천오백삼십일억 원을 들여 사 차 산업 실증단지, 테마공원, 복합문화센터 등이 강화된 공동주택을 건설하는 사업으로 약 만 구천 세대가 계획됐는데요. 현재 토지 보상은 백 퍼센트 완료된 상태로 하반기 착공 예정이고 이천이십구 년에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부는 대장지구 내에 도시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해 인천계양, 서울마곡과 연계한 기업 벨트를 형성해 수도권 서부 산업축으로 발전하길 기대하고 있는데요. 최근 에스케이그룹이 이곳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일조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계획이 가시화됐습니다. 지구 내 서측 제일 도시첨단 산업단지의 연면적 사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에스케이그린 테크노 캠퍼스를 건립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에너지 등 일곱 개 계열사가 입주하고 연구인력 등 삼천여 명이 근무할 예정인데요. 부천시는 이번 투자협약이 대장신도시 조기 활성화와 고품질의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 복합개발사업은 상동 오백이십구 다시 이 번지 일원 삼십팔만 이천칠백사십삼 제곱미터에 사조 천구백억 원을 투입해 영화 문화 콘텐츠 활성화를 위한 도심형 융 복합 영상문화단지를 조성하는 부천 미래 백 년을 책임질 핵심 사업입니다. 부천시와 엘에이치가 시행하고 영상산업단지의 첫 번째로 조성되는 십이 층 높이의 웹툰 융합센터와 이십오 층 팔백오십 세대의 청년예술인 주택은 올 하반기 준공과 입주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부지는 민간 사업자가 시행할 예정인데요. 그동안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난항을 겪어오다 이천이십일 년 지에스건설 컨소시엄과 사업협약을 체결하면서 진전을 보였습니다. 현재 전략환경 영향평가 절차 협의 중으로 협의가 완료되면 시유지인 사업부지에 대해 시행자와 토지매매 계약을 체결할 예정으로 이후 과정은 시행자의 사업 진행 속도에 달렸으나 준공은 빨라도 이천이십칠 년에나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춘의동, 역곡동 일원 육십육만 천구백오십삼 제곱미터에 추진되는 부천역곡 공공주택지구는 엘에이치 팔십오 퍼센트, 부천도시공사 십오 퍼센트 지분으로 참여해 주거 안정과 주거 수준 향상을 도모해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을 도모하는 사업으로 오천육백삼십오 세대 만 이천육백칠십일 명을 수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십구 년 지구 지정된 이 사업은 오는 칠월 착공해 이천이십칠 년 시월 준공이 목표입니다. 인근 칠 호선 까치울역과 일 호선 역곡역을 이용할 수 있고 한 정거장이면 부천종합운동장역으로 교통여건은 편리합니다.
오정동 백사십팔 번지 일대 사십사만 오천삼백십일 제곱미터에 일조 삼백오십팔억 칠천만 원을 투입하는 오정군부대 일원 도시개발사업은 캠프머서로 불리는 미군 부대가 주둔했던 곳을 개발해 낙후된 오정동 일원의 도시활력 증진과 부족한 주거용지 확보를 위해 사천 세대를 공급, 지역경제 활성화와 효율적 도시관리를 도모한다는 계획입니다. 올 하반기 실시계획을 수립하고 내년 하반기 착공해 이천이십칠 년 준공한다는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천종합운동장 일원 역세권 융복합개발사업은 춘의동 팔 번지 일원 사십구만 팔백사십칠 제곱미터에 오천이십팔억 원을 투자해 첨단 지식산업단지, 연구개발종합센터, 복합문화스포츠시설 천오백 세대 주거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착공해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준공 목표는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현재 칠 호선이 지나는 부천종합운동장역은 대곡소사선, GTX-B 노선, GTX-D 노선이 정차할 예정으로 수도권 서부 최대 교통 요충지이자 부천 지역 발전의 상징이 될 전망입니다. 부천의 숨겨진 가치의 날개를 달아줄 신규 교통망들도 속속 개통을 예고하고 있어 부천시 개발사업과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데요. 인천에서 부천종합운동장역을 거쳐 용산, 서울역, 상봉, 마석까지 이어질 GTX-B 노선, 김포에서 출발해 부천종합운동장역에서 멈출지 강남을 거쳐 하남까지 더 이어질지 논의가 진행 중인 GTX-D 노선, 부천 대장지구를 출발해 강서구, 고양 덕은, 상암 등을 거쳐 홍대까지 이어지는 대장홍대선, 도심 한가운데를 관통하며 지역 내 이동을 가로막을 뿐 아니라 교통체증, 소음, 공해로 주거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 개선이 시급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등은 지난 지존TV 영상에서 자세히 전해드렸는데요. 해당 영상은 링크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이 밖에 시흥에서 부천을 거쳐 서울 목동을 잇는 신구로선과 구로 차량기지 이전과 맞물려 지지부진한 상태이지만 제이 경인선도 논의 중인데요. 사통팔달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서울과 인천의 위성도시가 아닌 신성장 동력을 갖춘 자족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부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